5월 28일 금융감독원은 방시혁 하이브, HYBE 회장의 증권사기 혐의에 대한 정식 형사수사를 의뢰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4천억 원, 약 2억 9천만 달러 규모의 거래와 관련이 있으며 자본시장법상 무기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금융감독원 조사 2부는 방시혁이 2019년 하이브, HYBE, 위 기업 공개, IPO 계획이 없다고 밝혀 기존 투자자들을 현혹했다는 정황을 입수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방시혁의 관계자가 설립한 사모펀드 PEF의 지분을 매각했습니다. 당시 하이비는 상장을 위한 필수 절차인 지정감사인 선임 신청 등 IPO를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러한 행위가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불공정거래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방시혁은 해당 PEF와 이익배분 계약을 체결하여 투자 수익의 약 30%를 수령하고 최종적으로 약 4천억 원, 약 2억 9천만 달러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주주 협약 내용은 하이브의 공식 IPO 공시 자료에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조만간 수사를 마무리하고 신속심사 절차를 통해 검찰에 통보할 계획입니다. 또한 서울지방경찰청 금융범죄수사관은 이 사건에 대한 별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HYBE 대변인은 모든 거래가 법률 자문을 거쳐 검토되었으며 법의 범위 내에서 수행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이브, HYBE, 위 IPO를 둘러싼 잠재적 부정행위에 대한 초기 언론 보도가 나온 지 6개월 만에 수사가 가속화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공시 위반으로 처리되었으나 이후 금융감독원의 다른 부서로 이관되어 불공정 거래 관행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방시혁과 하이브가 IPO 준비를 적극적으로 진행하면서 기존 투자자들을 오도했다는 여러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2019년 11월 하이브는 EY 한영을 지정감사인으로 선정하면서 IPO 의사를 확인하는 서류 제출을 요구했는데 이는 투자자들의 기존 주장과 상반됩니다. 2020년 하이비, 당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위 IPO, 기업 공개에 앞서 방시혁 대표는 스틱인베스트먼트, 이스턴 에쿼티 파트너스, 이스턴 PE, 뉴메인 에쿼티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에는 방시혁 대표가 IPO 이후 주식 매각 수익의 약 30%를 수령하는 권리가 포함되었으며 IPO 실패 시 자사주 매입을 통해 수익을 회수하는 조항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